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요, 어, 제가 양선의 개수, 음선의 개수 중요하다는 말 많이 들, 말씀드렸죠. 그런데 십일월 달에는 확실히 연, 월초부터 음선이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개 연속, 여섯 개 연속 음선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지수가 좀 이렇게 조정을 받았던 거고요. 십이월 달 들어서 확실히 색깔이 달려, 달라졌죠. 지금 십이월 달 들어서 양봉만, 어, 양봉만 여섯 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양선의 개수가 여섯 개란 얘기는 당연히 올랐다는 얘기고요. 어디까지 올랐냐 해서 오늘 종가가 사천백사십삼이거든요. 그럼 사천백사십삼 빼기 최고가가 사천이백, 사천이백이십육 나누기 사천백사십삼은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무슨 뜻이냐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이 퍼센트만 오르면 역사적 신고가예요. 어, 제가 강연회 같은 거 할 때 역사적 신고가 매매기법 설명 많이 드릴 때 뭐라 그랬죠? 신고가를 뚫을 땐 오버슈팅이 나오고요. 그리고 거기서 좀 더 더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단기 매매자들한테 핵심적인 어, 매매기법이 신고가 매매기법이거든요. <coughs> 어, 지금 제가 단기 매매 말씀을 드렸는데 어, 다음 주 일요일이죠. 다음 주 일요일에 어, 단기 매매 강연이 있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으로 거래대금이 많았던 게 뭐죠? 삼성 에피스홀딩스. 삼성 에피스홀딩스가 뭐죠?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테라뷰는 오늘 신규 상장, 에코프로 이차전지. 그래서 제약바이오랑 이차전지 관심을 가지시라고요. 그 다음 뭐야? 고영, 로봇, 클로봇, 로봇. 로봇에 관심 가지시라고요. 자, 정리합니다. 지수는 박스권으로 예상했는데 지금 박스권 고점에 도달해 있고, 박스권 고점엔 두 가지밖에 움직임이 안 나와요. 박스권 고점에서 얻어맞던지 고점을 뚫고 올라가든지. 근데 저는 원래는 어, 박스권으로 예상을 했으니까 얻어맞으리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육 일째 연, 연속 양선이 나오면서 안 얻어맞을 확률이 높아진 거야. 그러면 얻어맞지 않는다는 얘기는 뚫는다는 얘기잖아. 어, 그래서 어, 뚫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업종은 제가 반전로제, 반전로제는 지금 몇 달째 부르고 있죠. 근데 그 전을 원래는 전기전자, 엘지이노텍, 삼성전기, 그것도 맞았어요. 엘지이노텍, 삼성전기 차트 봐봐. 근데 그 엘지이노텍, 삼성전기의 전기전자에서 뭐로 바꾸자 그랬죠? 전기차. 이차전지의 전으로 바꾸자 그랬잖아. 그랬잖아요. 기억.